안녕하세요. 매일 어르신들 상담해드리면서 정말 안타까운 경우를 많이 봅니다. 지금 제 얘기를 들으시는 분들 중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돈도 없고 연금도 얼마 못 받겠지, 복잡한 건 모르겠고 그냥 나오는 대로 받자. 그런데 말입니다. 정말 몰라서 못 챙긴 혜택이 너무 많습니다. 지난달에 상담받으러 오신 70세 박순희 할머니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할머니는 나는 돈도 없고 재산도 없으니까 연금은 꿈도 못 꾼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기초연금 대상자셨거든요. 월 34만 원씩 받을 수 있는데 3년 동안 모르고 지나신 거예요. 1200만 원을 그냥 놓친 셈이죠. 더 충격적인 건 할머니 같은 분이 한두 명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20년 동안 상담하면서 만난 어르신들 중 절반 이상이 본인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모르고 계셨어요. 그리고 올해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번 2025년 7월부터 제도가 크게 바뀌었는데 이 변화에 따라 신청만 잘하면 연금액이 2배까지 차이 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반대로 모르고 넘어가면 평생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을 손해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꼭 알고 계셔야 할 7월부터 달라진 국민연금과 기초연금 제도 10가지, 그리고 놓치면 후회할 추가 혜택 신청 방법까지 제가 상담하며 만났던 실제 어르신들 사례와 함께 자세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보시면 여러분 연금이 얼마나 늘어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계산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국민연금 보험료 기준이 바뀌었습니다. 국민연금은 여러분이 벌어들이는 소득의 9%를 보험료로 내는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모든 소득에 다 9%를 매기는 게 아니라 정부에서 정한 기준 소득월액 범위 안에서만 계산하거든요. 쉽게 말해서 소득 상한선과 하한선이 있다는 뜻이에요. 아무리 많이 벌어도 상한선 이상은 연금 계산에 안 들어가고 아무리 적게 벌어도 하한선은 내야 한다는 거죠. 기존엔 상한선이 월 617만 원이었는데 7월부터는 637만 원으로 20만 원 올랐습니다. 하한선도 39만 원에서 40만 원으로 1만 원 올라갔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많이 버시는 분들은 나중에 연금을 더 많이 받게 되고 적게 버시는 분들은 부담이 조금 늘어날 수 있거든요. 지난주에 만난 김철수 어르신 같은 경우가 그래요. 대기업 부장으로 퇴직하신 분인데 월급이 650만 원이었어요.
기존엔 617만 원까지만 연금 계산에 들어갔는데 이제는 637만 원까지 다 반영되니까 나중에 받을 연금이 월 5만 원 정도 더 늘어난다고 계산해 드렸어요. 1년이면 60만 원, 20년 받으면 1,200만 원 차이가 나는 거죠. 반대로 일산의 박미영 할머니는 시간제로 마트에서 일하시는데 월 45만 원 버세요. 기존엔 39만 원 기준으로 보험료를 냈는데 이제는 40만 원 기준이 되니까 월 900원 정도 더 내셔야 해요. 큰 돈은 아니지만 미리 알고 계셔야겠죠. 이런 변화는 매년 전국 가입자들의 평균 소득이 오르면서 자동으로 조정되는 겁니다. 올해는 평균 소득이 3.3% 올라서 기준도 같이 오른 거예요. 이건 우리나라 경제가 성장하고 있다는 좋은 신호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일용직도 국민연금에 가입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동안 건설 현장, 시장, 식당에서 일하시던 단기 일용직 어르신들은 국민연금 혜택에서 제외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고용이 불안정하다는 이유로 말이죠. 그런데 7월부터 기준이 크게 바뀌었습니다. 건설 일용 근로자의 경우 월 8일 이상 근로하거나 월 소득 220만 원 이상이면 사업장 가입 대상이 되었어요. 그리고 일용 근로자의 한계월 판단 기준도 완화되었고요. 부산의 방덕춘 어르신 사례를 들어볼게요. 올해 67세인데 15년을 인력사무소 통해 건설일 하셨어요. 하루 15만 원씩 받고 한 달에 15일 정도 일하시니까 월 225만 원 정도 버시거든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일용직이라 국민연금은 남 얘기라고 생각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계산해 드리니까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지금부터라도 가입하시면 67세부터 70세까지 3년만 더 내셔도 연금 받을 자격이 생기거든요. 월 20만 원 정도 내시면 나중에 월 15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어요. 에이, 내는 게 더 많은데 왜 해요? 하시는데 그게 아니거든요. 3년 내고 평생 받는 거니까 10년 이상 받으시면 이익이에요. 특히 건설일 하시는 분들, 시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식당에서 서빙이나 주방일 하시는 분들 중에 나는 정식 직장인이 아니라서 연금 못 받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이제는 다 가능합니다. 여러분도 해당되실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공단 1355번에 전화해서 본인 상황을 설명하고 꼭 확인해 보세요. 전화 받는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다 알려드릴 거예요. 세 번째, 기초연금 수급 기준이 완화됐습니다. 이번이 정말 큰 변화입니다. 기초연금은 65세 이상 어르신 중 소득 하위 70%에게 주는 정부 지원금이거든요. 그런데 이 기준이 대폭 완화됐어요. 기존엔 단독 가구 월 213만 원, 부부 가구 340만 8천 원 이하여야 했는데 2025년부터는 단독 가구 228만 원, 부부 가구는 364만 8천 원으로 올랐습니다. 단독 가구 기준으로 15만 원이나 올라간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변화인지 구체적인 사례로 말씀드릴게요. 인천의 68세 박영숙 여사님 경우에요. 국민연금을 월 18만 원 받고 계시고 자녀분이 매달 용돈으로 30만 원씩 주시거든요. 그리고 작은 전세집에 사세요. 이분의 소득인 정액을 계산해 보니 월 220만 원 정도 나왔어요. 기존 기준으로는 213만 원을 7만 원 초과해서 기초연금을 못 받으셨거든요. 그런데 기준이 228만 원으로 올라가면서 이제는 8만 원 여유가 생긴 거예요. 덕분에 월 34만 원씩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되었죠. 1년이면 408만 원, 10년이면 4,080만 원입니다. 정말 큰 돈이죠? 대전의 이철호 김순자 부부 어르신도 비슷해요. 국민연금 합쳐서 월 35만 원 받고 작은 상가 임대료로 월 40만 원 들어와요. 그리고 예금이 좀 있으시거든요. 계산해 보니 소득인 정액이 월 350만 원 정도 나왔는데 기존 기준 340만 8천 원을 넘어서 탈락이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364만 8천 원까지 가능하니까 여유가 14만 원 정도 생긴 거죠. 부부가 받는 기초연금은 각자 받는 게 아니라 단독 가구 기준의 80%씩 받으셔서 두 분 합쳐서 월 55만 원 정도 받을 수 있게 됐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기준이 바뀌어도 자동으로 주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꼭 재신청하셔야 해요. 주변에 나는 작년에 신청했다가 떨어졌는데 하시는 분들 계시면 다시 신청해 보라고 꼭 알려주세요. 네 번째는 연금 수령액이 매년 자동으로 오릅니다. 이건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제도인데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은 물가 상승률에 따라 매년 자동으로 인상됩니다.
2025년 기준으로 국민연금은 2.3% 자동 인상됐어요. 만약 월 100만 원 받던 분이라면 이제 102만 3천 원 받는 거죠. 기초연금도 마찬가지로 33만 4,810원에서 34만 2,510원으로 올랐고요. 대구의 이만수 어르신이 저한테 와서 김 선생님, 내 연금이 왜 조금씩 오르지? 내가 뭔가 잘못 받는 건 아닌가? 하고 걱정하셨어요. 그래서 그게 바로 자동인상제도 덕분이라고 설명해 드렸거든요. 이 제도가 왜 중요하냐면 인플레이션 때문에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월 100만 원으로 살 수 있는 것들이 10년 후에는 120만 원은 있어야 살 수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정부에서 물가가 오르는 만큼 연금도 자동으로 올려주는 겁니다. 신청 안 해도 알아서 올라갑니다. 다만 은행 계좌나 개인정보가 바뀌면 꼭 신고하셔야 해요. 안 그러면 연금이 엉뚱한 계좌로 들어가거나 아예 못 받을 수도 있거든요. 창원의 김영희 할머니가 그런 경우였어요. 결혼할 때 쓰던 우체국 계좌 그대로 두고 계시다가 그 지점이 없어져서 3개월 동안 연금을 못 받으신 적이 있어요. 다행히 나중에 다 찾으셨지만 그런 일 없으시도록 계좌 정보는 꼭 최신으로 유지하세요. 다섯 번째, 국민연금 보험료율이 2026년부터 인상됩니다. 이 부분은 좀 복잡하지만 중요하니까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은 소득의 9%를 보험료로 내고 계시는데 이게 2026년부터 바뀝니다. 2026년부터 매년 0.5%씩 올라서 2033년에는 13%까지 도달합니다. 이건 올해 3월에 국회에서 통과된 국민연금법 개정안이에요. 18년 만에 대대적인 연금 개혁이었죠. 왜 갑자기 더 많이 내라고 하냐고 속상해하실 수 있는데 사실 이건 우리나라 고령화 때문입니다. 지금 태어나는 아이들은 100세까지도 살 수 있다고 하잖아요. 그럼 연금을 3040년 받아야 하는데 지금 보험료율로는 나중에 연금이 부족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더 많이 내지만 그 대신 더 안정적으로 더 오래 받을 수 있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소득 대체율도 43%로 고정했습니다. 소득 대체율이라는 건 평생 평균 소득의 몇 퍼센트를 연금으로 받느냐는 뜻이에요. 울산의 50대 직장인 최진우 씨가 제게 와서 젊은 사람들이 더 내서 우리 세대가 더 받는 거 아니냐? 미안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계산해 보니까 그게 아니에요. 본인도 더 내지만 그만큼 더 받게 되는 구조거든요. 예를 들어서 월급 300만 원인 50대 직장인이 있다면 지금은 월 27만 원 내고 계세요. 그런데 보험료율이 13%가 되면 월 39만 원을 내야 해요. 월 12만 원이 늘어나는 거죠. 그런데 받는 연금도 늘어납니다. 지금 기준으로는 월 124만 원 정도 받을 수 있는데 개정안 적용하면 월 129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어요. 더 내지만 더 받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국가가 연금 지급을 보장한다는 내용이 법에 명시됐다는 겁니다. 그동안 연금 낼 때는 언제고 나중에 못 받으면 어쩌지? 걱정하셨던 분들 많으셨잖아요. 이제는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섯 번째, 조기수령 vs 연기수령 전략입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세요. 국민연금은 원래 65세부터 받을 수 있지만 본인 선택에 따라 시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조기수령 최대 5년 당겨서 60세부터 받을 수 있어요. 대신 1년당 6%씩 감액됩니다. 연기수령 최대 5년 늦춰서 70세부터 받을 수 있어요. 대신 1년당 7.2%씩 인상됩니다. 구체적인 예시로 설명해 드릴게요. 전주의 김영식 어르신 사례입니다. 60세에 조기 퇴직하셨는데 당장 생활비가 필요하신 상황이었어요. 65세까지 기다리면 월 120만 원을 받을 수 있는데 선택지가 여러 개 있었거든요. 60세부터 받으면 120만 원에서 30% 감액돼서 월 84만 원, 61세부터 받으면 24% 감액돼서 월 91만 원, 65세 정시에 받으면 월 120만 원, 67세부터 받으면 14.4% 인상돼서 월 137만 원, 70세부터 받으면 36% 인상돼서 월 163만 원. 김영식 어르신은 고민 끝에 62세부터 받기로 하셨어요. 18% 감액돼서 월 98만 원 받는 대신 3년 일찍 받는 거죠. 왜냐하면 당장 생활비가 필요하고 건강도 염려되셔서 확실한 걸 먼저 받겠다고 판단하신 거예요. 반대로 안양의 박성수 어르신은 70세까지 연기 수령을 선택하셨어요. 다른 소득이 있으시고 건강도 좋으셔서 어차피 오래 받을 건데 더 많이 받자고 결정하신 거죠. 월 100만 원 받을 걸 136만 원으로 늘리신 거예요. 선택 기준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당장 돈이 급하거나 건강이 걱정되면 조기 수령.
다른 소득이 있고 건강하면 연기 수령. 보통은 정시 수령이 무난. 중요한 건 한 번 정하면 바꿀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합니다. 국민연금공단에 가시면 개인별 맞춤 상담을 해드리니까 꼭 받아보세요. 일곱 번째, 크레딧 제도는 무조건 활용하세요. 이 제도는 정말 혜택이 큰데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크레딧 제도라는 건 사회적으로 가치 있는 일을 한 기간을 연금 가입 기간에 추가로 인정해주는 제도입니다. 1. 출산 크레딧 자녀 2명 이상이면 최대 2년 추가 인정. 둘째 아이 12개월 추가. 셋째 아이부터 18개월씩 추가 최대 50개월까지. 2. 군복무 크레딧 1988년 이후 현역 복무자는 최대 1년 추가. 육군, 해병대 18개월 1년 인정. 해군, 공군 20개월 1년 인정. 3. 실업 크레딧 실업급여 받는 기간도 가입 기간 인정. 최대 1년까지 가능. 창원의 이수정 할머니 사례를 들어보세요. 아들 둘 키우느라 직장을 그만두고 10년 동안 육아에 전념하셨어요. 그래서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8년밖에 안 됐거든요. 10년이 안 되면 국민연금을 아예 못 받거든요. 그런데 출산 크레딧으로 2년을 더했더니 총 10년이 되면서 연금 받을 자격이 생긴 거예요. 아이 낳은 것도 연금에 도움이 되나요? 하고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부산의 김철민 어르신은 1990년에 육군에서 18개월 복무하셨어요. 그런데 직장 생활을 불규칙하게 하셔서 가입 기간이 9년 6개월이었거든요. 군복무 크레딧 1년을 더해서 10년 6개월이 되었고 덕분에 월 25만 원의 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이런 크레딧들은 신청해야만 인정된다는 겁니다. 자동으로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신청 방법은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 또는 앱, 가까운 국민연금 지사 방문, 필요 서류 가족관계 증명서, 병적 증명서, 실업급여 수급 확인서 등. 혹시 자녀 둘 이상 낳으신 분들, 군대 다녀오신 분들, 실업급여 받아본 적 있는 분들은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모르고 넘어가기엔 너무 큰 혜택입니다. 여덟 번째는 과거 못 낸 보험료를 다시 낼 수 있는 추납 제도입니다. 이 제도도 정말 유용한데 활용하는 분들이 적어요. 추납이라는 건 과거에 국민연금 보험료를 못 낸 기간이 있으면 나중에라도 다시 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추납 가능 기간 최대 119개월 약 10년. 납부 방법 일시납 또는 분할 납부 60개월 5년. 추납 시기 가입 중이거나 60세 이전까지. 마산의 김옥희 할머니 사례가 대표적이에요. 결혼하고 아이 낳느라 7년 동안 연금을 못 내셨거든요. 그래서 가입 기간이 총 15년이었는데 받을 연금을 계산해 보니 월 40만 원 정도였어요. 그런데 제가 그 7년을 추납하시면 어떨까요? 라고 제안드렸거든요. 7년을 추납하면 가입 기간이 22년이 되고 받을 연금도 월 80만 원으로 2배가 되는 거였어요. 추납 비용을 계산해 보니 총 1,800만 원 정도였는데 분할로 5년에 걸쳐 월 30만 원씩 내시기로 하셨어요. 60세부터 연금을 받으신다면 월 40만 원 더 받는 거니까 3년 반이면 본전이고 그 이후로는 쭉 이익이거든요. 김옥희 할머니가 85세까지 사신다면 25년 동안 연금을 받으시는 건데 총 2억 4천만 원을 받으시는 거예요. 1,800만 원 내고 2억 4천만 원 받으시니까 1억 2천만 원 이익인 셈이죠. 추납이 유리한 경우 결혼 출산으로 경력 단절된 여성, 자영업 하다가 사업 실패로 못 낸 기간이 있는 분, 젊을 때 아르바이트만 하느라 가입 안 한 기간이 있는 분, 10년 가입 조건을 간신히 맞추고 싶은 분, 추납이 불리한 경우, 나이가 너무 많아서 받을 기간이 짧은 분, 다른 투자처가 더 수익률이 좋은 분, 당장 생활비가 부족한 분. 여주의 박정우 어르신은 60세인데 가입 기간이 8년밖에 안 되셨어요. 2년만 더 있으면 10년이 되어서 연금을 받을 수 있는데 과거 못 낸 3년을 추납해서 총 11년으로 만드셨어요. 월 20만 원 정도 받을 수 있게 된 거죠. 추납은 선택사항이니까 꼭 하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계산해보고 유리하면 활용하시면 좋겠어요. 국민연금공단에서 개인별 추납손익 계산을 해드리니까 상담받아보세요. 아홉 번째, 소득이 없어도 임의 가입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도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부분이에요. 소득이 없으면 국민연금 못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임의 가입이라는 제도가 있어서 전업주부, 자영업자, 은퇴자 모두 국민연금에 가입할 수 있어요. 월 9만 원 정도만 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임의 계속 가입이라는 제도도 있어요. 이건 60세 이후에도 계속 보험료를 낼 수 있는 제도입니다.
안산의 63세 김정우 어르신 사례를 들어보세요. 정년 퇴직하고 이제 연금은 끝이라고 생각하셨는데 계산해 보니까 65세까지 2년만 더 내시면 연금이 훨씬 늘어나는 상황이었어요. 어르신 가입 기간이 38년이었거든요. 그런데 40년을 채우시면 완전 노령연금을 받을 수 있어요. 2년 차이인데 받는 연금은 월 15만 원 정도 차이가 났어요. 2년 동안 200만 원 정도 더 내시면 평생 월 15만 원씩 더 받는 거니까 1년 4개월이면 본전이고 그 다음부터는 순이익이거든요. 수원의 김영숙 할머니는 전업주부셨는데 55세부터 임의가입을 하셨어요. 10년 동안 월 9만 원씩 내서 총 1,080만 원을 내셨거든요. 그런데 65세부터 받는 연금이 월 30만 원이에요. 3년만 받으시면 본전이고 그 다음부터는 쭉 이익인 거죠. 임의가입이 유리한 경우, 전업주부로 가입 기간이 부족한 분, 자영업 실패로 가입 기간이 끊긴 분, 60세 넘어서도 건강해서 더 낼 수 있는 분, 10년 가입 조건을 맞추고 싶은 분, 임의가입 신청 방법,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 또는 앱, 가까운 국민연금 지사, 주민센터. 파주의 이순자 할머니는 65세에 임의가입을 신청하셨어요. 이 나이에 뭔 연금이냐고 하셨는데 계산해 보니까 5년만 내시면 평생 받을 수 있어서 충분히 유리했거든요. 나이가 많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계산해 보면 의외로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소득 없으니까 안 된다, 나이 많으니까 안 된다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상담받아 보세요. 마지막 10번째, 신청 방법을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할 수도 있어요. 아무리 좋은 제도가 있어도 신청을 안 하면 소용없거든요. 신청 방법 4가지. 1. 모바일 인터넷 신청. 내 곁에 국민연금 앱 다운로드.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 공동인증서나 간편인증으로 로그인. 24시간 언제든지 신청 가능. 2. 방문 신청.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 전국 118개소. 주민센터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신분증과 관련 서류 지참. 평일 오전 9시 오후 6시. 3. 우편 신청. 신청서를 작성해서 국민연금공단으로 우편 발송. 필요 서류를 함께 동봉. 4. 팩스 신청. 국민연금공단 각 지사 팩스 번호로 전송. 서류 원본은 별도 제출 필요. 신청 시기가 중요합니다.
연금 신청 수령 개시 나이 한 달 전부터 가능. 기초연금 65세 생일이 속한 달의 한 달 전부터. 각종 크레딧 언제든지 가능 단 소급 적용 제한 있음. 부천의 65세 홍길동 어르신 사례예요. 생일이 4월 15일인데 3월 1일에 미리 신청하셔서 4월분부터 바로 받으셨거든요. 준비도 미리 하시고 서류도 다 챙기셔서 한 달치도 놓치지 않으셨어요. 반대로 인천의 김말순 할머니는 6개월 늦게 신청하셨는데 그 6개월치는 못 받으셨어요. 기초연금이 월 34만 원이니까 204만 원을 놓치신 거죠. 신청할 때 필요한 서류, 신분증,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등, 가족관계 증명서, 혼인관계 증명서 해당자만, 소득재산 관련 서류, 은행 계좌 사본. 꼭 기억하세요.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자동으로 안 줘요. 늦게 신청하면 그 기간은 못 받아요. 서류가 부족하면 처리가 늦어져요. 계좌 정보는 정확하게 써주세요. 혹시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이 어려우시면 가까운 국민연금 지사나 주민센터에 직접 가세요. 친절하게 도와드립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국민연금공단 1355번에 전화해서 찾아뵙는 서비스를 요청하세요. 직원이 집까지 와서 신청을 도와드립니다. 마무리 정리. 자, 이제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많았지만 핵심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2025년 7월부터 국민연금과 기초연금 제도가 크게 바뀌었습니다. 국민연금 보험료 기준 상한선 637만 원으로 인상. 일용직도 국민연금 가입 가능. 기초연금 수급 기준 완화 단독 가구 228만 원. 추가 혜택들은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크레딧 제도 출산, 군복무, 실업. 추납제도 과거 못 낸 보험료. 임의가입 소득 없어도 가능. 전략적으로 접근하면 연금액이 2배까지 차이 날 수 있습니다. 조기 수령 vs 연기 수령 선택. 크레딧 활용으로 가입 기간 늘리기. 추납으로 연금액 증가시키기. 제가 20년 동안 상담하면서 느낀 건 정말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가 너무 크다는 겁니다. 같은 조건인데도 한 분은 월 50만 원 받고 다른 분은 월 100만 원 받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봤어요. 그 차이가 뭔지 아세요? 정보입니다.
그리고 실행이에요. 난 몰랐어. 우리는 운이 없어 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국민연금공단 1355번에 전화하거나 내 곁에 국민연금 앱을 다운받아서 본인 상황을 확인하세요. 스마트폰이 어려우시면 가까운 주민센터나 국민연금 지사에 직접 가보세요. 김동일 선생님이 이런저런 얘기했는데 나는 어떤지 확인해달라고 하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모든 혜택 한 푼도 놓치지 마세요. 저도 62살이지만 여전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제도가 자꾸 바뀌거든요. 그런데 바뀔 때마다 더 좋아지는 방향으로 바뀌고 있어요. 포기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알아보시고 신청하세요. 혹시 주변에 나는 연금 못 받는다고 생각하시는 부모님, 이웃분들 계시면 오늘 제 얘기를 꼭 전해주세요. 우린 함께 더 똑똑한 노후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풍요로운 노후 보내시길 바라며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